나는 문어, 꿈을 꾸는 문어.
登録者にじゅうにん減ったぞ。責任取れよ、お前。
<laughs>
今日、なんかやりたいのがあったんだけど、俺さ、ちょっと、え、あの、大会出る前にさ、エーディーシーの練習したいんだよね。
예.
だからちょっと、シウがさ、サポートしてくれよ。
아, 예, 예. 아, supporting이요? 아, 오케이, 확인이요.
なんかブリッツとか、スレッシュみたいなね。フック系のやつ。
블리, 불, 불츠, 불츠 하면 될 것 같은데.
パイクでもいい よ。
파이크는 잘 못하겠고.
オッケーオッケー。それやろうぜ。
오케이, 확인입니다. 미스터 김시우의 그랩 보여드리겠습니다, 선생님.
全然期待できないな。 <laughs>
<laughs>
なんかさ、レート高くね？
그러게요.
なんかレート高くね？
마스터의, 마스터의 다이아에.
高くね？マジで。
아, 괜찮아요. 그, 그런 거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 그냥 우리가 할 거는 딱 이거밖에 없어요. 준비됐어. 카츠키.
もちろんだ、シウ。
오케이.
それ行ってからね。道しるべ行ってから。
아, 잠깐만, 이거 어떻게 안 되나? 저거, 아, 못 벗기나 저거?
無理やね。
어?
お、オーグラバス。
아, 바로! 지금 점화, 점화 걸어놔. 아, 내 킬이야 이거? 좀 아까운데?
もうちょっと やってもいいんじゃな
어, 잠깐만. 어, 이거 저 갈렸다. 잠깐만. 나 이거 형 봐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い？ん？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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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선생님.
やって。
나쁘지 않나?
うん、 もうちょ いやっていいよ。
잠깐만, 이거, 이거 저 들어가도 돼요.
うん。
아, 되나 이거? 아. 와! 그만 잘해, 김카츠!
もう、ねえ。
<laughs> 이거, 이거 띄우자 일단.
引 いていいよ、もう、もう引い て。
예, 이러고, 이러고 뺄게요 저는.
俺、当たってやるから、俺が。
이 새끼, 아, 까비. 나이스!
ナイス。おい、日 韓デュオ止めてみろよ。
아, 뭔가 <laughs> 못 막지, 절대 못 막지.
お い、止めてみろよ、マジで。
이거를 형이 먼저 저거를 드시면은, 아!
これどうせんのあれ。おー、いいセンスしてる。いやいや、いいよいいよいいよ。めっちゃ多かったよ。それ食って。あ。
아. <laughs> 아니, 서포트 일 일차. 서포트 일 일차 이슈.
아, nice. 다음 턴에 이거 다 빠졌고, 얘도 빠졌고. 방어막 빠졌나? 와, nice!
ろくレベルになるのを見せない。
아, 인형 뽑기가 왜 이렇게 안 되냐. Nice.
いいね、今のソラリ。
<laughs> 와, ward랑, ward랑 헷갈려가지고 여기 ward 박았어. <laughs> 자, 이제 참된 서포터는 원딜님이 이제 타워 골드를 편하게 드실 수 있도록 뒤에서 타워 골드를 먹지 않고 지켜보는 것. 자, 참된 서포터 두 번째, 카이사의 W를 우리 원딜님이 맞지 않도록. 그렇지, 이렇게 내가 맞고 난 도망가는 거야. 이것이 참된 서포터 두 번째.
ああ、いいね、マジで。使える道具だわ、これは。
<laughs>
<laughs> 使える道具だわ。
어우 씨, 잠깐만. 아으,
あ、お、ナイス。でも、悪くない。グラスに取られたわ。
잡을 수 있나 잘하면? 아으, 한 대만 주시면 안 될까? 야, 잠깐만, 나 이거 그라가스한테 죽을래 어떻게든. 자, 이러고 <laughs> nice. 이렇게 하지를 잡았다.
<laughs> ナイス。
<laughs>
<clears throat> サポートか、それ。
잠깐만, 잠깐만, 큰일 났다. 자, 좋은 서포 세 번째, 못 가게 합니다. 도망치게 만들어. 내가 대신 죽는 거야. 야, 뭐야, 어디 갔어? <laughs> 볼리베어. Nice. 형 방금 봤어요? <laughs> 볼리베어 여기 있다가 여기까지 날라갔어요 방금.
俺が飛ばした、俺が。
아, 형이 또 형이 날린 거예요?
そうそうそうそう。
Nice.
ジージー。
지지.
いいんじゃない結構。ね。
음.
そろそろじゃあ、シウもあれするし、本番のランクいくか。うわぁ、またあの足だろ。めんどくせえ、まして。
아, 안되겠다. 잠깐만 형, 일단 저거 장실 한 번만 좀 갔다 올게요.
オッケー、いってら。
예.
A few moments later.
나는 문어, 꿈을 꾸는 문어 다녀왔습니다.
登録者にじゅうにん減ったぞ。責任取れよ、お前。
<laughs>
<laughs> お前、どうしてくれんねん、マジで。
아, 예. 아, 아, 죄송합니다, 선생님들.
やめろ よ、マジで。減るだろ。
아, 예, 죄송합니다.
あ、そういえばさ、俺らさ、今んとこまださ、あのー、なんて言ったの、このアンチコメントみたいに来てないじゃん。
예. 아, 맞아. 생각해보니까 단 한 번도 못 받았어.
一回も来てないよね。
좀 안 좋은 코멘트를 하던가 이런 거 댓글 같은 거 좀 달릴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달려가지고 좀 많이 놀랐어요, 사실.
日本と韓国のあれだからさ、なんかそういう、なんか、日本が好きで韓国が嫌いな人、韓国が好きで日本が嫌いな人、みたいな人たちから、こ の変な打撃がバーっていっぱい来ると思ったんだけど、思ったより全然来なくてちょっとあれだったな。
예. 아, 네네. 생각해보면 진짜 그런 거 하나도 없었어. 그냥 다 되게 긍정적인 그런 댓글들밖에 없었어, 진짜로.
本当に感謝です。
음.
皆さん、ありがとう。
항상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아우.
いやさ、俺らもだんだんこうやって見てくれてる方たちもだんだんできてきてるし、このなんかね、リスナーさんたちにこれはちょっと話したいことなんだけど、リスナーさんたちがもしよかったらね、あの、俺とシウ、まあ、日本人と韓国人が一緒になんかやってほしいなとか、こういうのが見たいなとかいうのが、そういうなんか希望があればよかったら教えてくださいっていう話。
예. 예.
な んか結構固定のリスナーさんたちもだんだんいるからさ、もしよかったらね、そういうのを教えてくれたら、俺ら全力でできるだけ頑張るので。
아, 네. 화, 네. 네. 우리도 좀 그런 거를 알려주시면 되게 적극적으로 반영을 하고 싶기도 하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도 되게 궁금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댓글란 같은 데다가 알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そうや ね。ということでね、皆さん今日も俺らの動画を見てくれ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예? 여러분들 저희 영상 봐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